안녕하세요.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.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기북면 오덕리 전통 된장마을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계획관리지역 밭으로 마을 도로를 접하고 전기와 수도, 하수도 설치가 용이한 전원주택지를 네 필지 분할 매매합니다. 기존 마을 도로와 신설 삼 미터의 도로가 접하고 주변에 축사가 없는 지역으로 전원주택지 또는 주말 농장지로 추천드립니다. 기존 도로와 신설 도로 외에 내부 자체도로 오 미터를 확보하여 주차 및 접근성을 좋게 하였습니다. 전체 면적 삼천백육십일 제곱미터 구백오십육 평이며 각 필지별 분양 면적은 칠백칠십오 제곱미터 이백삼십사 점 오 평입니다. 분양 면적 칠백칠십오 제곱미터 이백삼십사 점 오 평 중 도로 면적이 칠십육 점 칠 제곱미터 이십삼 점 이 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마을회관 바로 뒤편으로 필지당 이백삼십오 평, 도로 스물세 평 포함하여 분할하며 주말 농장용이나 전원주택용으로 적당한 면적입니다. 포항 안동간 국도 확장으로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좋아졌으며 기북면사무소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
기계 면사무소에서 십이 점 육 킬로미터 십오 분 정도 소요되며 포항시청에서 이십팔 킬로미터 삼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현재 정지작업과 측량이 완료되어 있으며 선착순으로 위치를 선정하여 분할 매매합니다. 오덕리는 기북면 소재지 용기리 바로 옆마을로 전통 된장마을로 지정된 마을입니다. 주변 시세보다 아주 좋은 매매 가격입니다. 에이, 비, 씨, 디 네 필지 중 선착순 좋은 위치 선점하시기 바랍니다. 매매 금액은 필지당 이백삼십사 점 오 평, 평당 삼십만 원으로 필지별 칠천만 원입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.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